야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입이 하나 둘 셋, 입이 하나 둘. 자, 귀마 대 귀마. 이렇게 차분한 목소리, 차분하게 면포를 놓기보다는 면포까지 놓고 약간 이렇게 해야 재밌어요. 자, 중앙산까지 올린 다음에 귀마 포진이니까 귀마까지 올리고 궁 내리고 사닫고 이거, 그 다음에 차가 올라올 텐데 이거, 그 다음에 이분 승률이 82%. 빨리빨리 사닫고. 어쨌든 자, 오케이, 여기서 궁딩이는 사닫고 이후 양포 분할 취하고 장군 차대 이후에 양득. 오케이, 양득했죠. 이러면 0.5점 차이 날 거 아닙니까? 3점으로 4점 먹었으니까. 누가 봐도 좋은 자리 여기, 이 자리, 이 자리, 그 다음에 이 자리. Overwhelming 장기를 두려면은 귀마가 이 자리, 어야, 둘 뻔했잖아. 설명하다가 귀마가 이 자리, 이 자리. 오케이. 그러면 일단 이 자리 궁 틀겠죠. 일단 요렇게 와야 돼. 요렇게 와야 이 포가 비켰을 때 상을 먹을 수 있으니까. 차 없는 장기 마가 왕이다. 그래서 마 제거, 그 다음에 병달라, 그 다음에 이 자리 포달라 사달라, 포달라 사달라 비키면은 포로 상 먹기까지. 기본수만 두시면 돼요. 장기의 기본 원리 같은 게 있나요? 이거! 포로 마 때리고, 마 튀어나오고, 차 없는 장기 마가 왕이다. 뭐 이런 거지 뭐. 이거 취하시면 됩니다.
이거! 그래서 이제 병 달라. 병이 여기로 비키나? 여기로 오면은 이 자리. 그럼 비킬 때 이 자리, 포달라, 포 비킬 때 이 자리, 포달라. 자, 이 자리를 가서 머리를 누른 다음에 포달라입니다. 여기서 만약에 이상한 행마를 하면 이렇게 와서 포달라 그러기 때문에 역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거 자, 위험 요소 제거. 할 거 없겠지. 뭐야 이거. 비키시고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연기입니다, 연기. 여러분들이 맨날 이렇게 급장기 여러분들 맨날 이러잖아요. 김을 찍어 놓고 막 이렇게 이렇게 갈까? 갈까? 어떡하지? 이렇게 하지 말고 수를 읽고 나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가서 마대합시다 하면은 마가 비킬 겁니다. 물론 비킬 거고 이 자리 이게 아프다니까. 이게 머리 눌리는 게 되게 아파요, 생각보다. 이 자리가 진짜 약점입니다. 초반, 중반, 후반 중에 중반전에 가장 빛을 발하는 이 자리. 그 다음에 마가 어디로 나올까요? 여기 나오겠네? 누가 봐도 여기 나오겠네. 자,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시 들어가야 돼요. 아, 사줄 걸었구나.
자, 지금 이제 상으로 포를 달라 그랬는데 둘 게 없기 때문에 뭐 딱히 할 건 없는 것 같고, 한수심 원위치 하시면 됩니다. 봐. 끝났네요. 자, 마장을 칠 것 같은데 요렇게 막으시면 돼요. 할 거 없습니다, 상대. 자, 완승인데? 이 정도면 완승인데요, 거의. 이러면 완승인데 거의. 된 것 같다, 이제. 아! 2.5점에서 역전을 상이 죽었네요, 초나라가. 아, 못 봤네. 연기입니다, 연기. 끝났어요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귀마 대 귀마 상대 승률이 91%. 와, 어마어마하네. 자, 찾길 열고 면포까지 놓고 중앙 상이 나오겠죠. 걸었으니까 지킬 때 귀마까지 차주면서 궁 내리고.
힘내서 더 더 더.
아, 힘내서 더. 알겠습니다. 원래 11시 반까지 하려고 했는데 11시 32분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차 한 칸 올려서 지금 삐뚤궁이니까 삐뚤궁 응징하러 출발!
힘내서 더 더 더.
아, 또 나오네. Overwhelming 장기입니다. 이게 귀마가 나오는 게 overwhelming 장기예요. 알고도 못 막는 장기. 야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입이 하나, 둘, 셋. 입이 하나, 둘. 3대 2니까 자막으로 해줄 겁니다. 이 자리, 그 자리가 아주 몹시 매우 무척 상당히 꽤 좋은 자리. 아, 왜 말어 먹었을까요? 아시는 분. 마늘이니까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